안녕하십니까, 프로바이크핏 손경환입니다. 오늘은 이 손목 저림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몇 주간 이 방송을 하면서 좀 어려운 얘기가 많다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오늘은 좀 가벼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가벼울지 아니면 더 어려워질지 모르겠으나 오늘 하여튼 그 손목 저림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손목이 아프다라고 하면 어디가 아플까요? 보통은 이제 이 저림 현상이 오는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손바닥 주변에 있는 부분이 저리다고 해요. 또 뭐 새끼 손가락 쪽이 저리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쪽이 저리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손목 주변이 저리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이게 해부학을 들여다보면 혈관은 청색이나 붉은색으로 표시하지만 이 신경은 노란색으로 표시합니다. 지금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표시되어져 있는 저 부분이 신경이죠. 손바닥으로 지나가는 신경. 우리가 이제 핸들을 잡을 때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 눌림 현상이나 꺾임 현상에 의해서 저림 현상이 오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렇게 핸들을 잡으면 이렇게 쥐었을 때, 또 혹은 또 이렇게 쥐었을 때, 뭐 다양하게 잡는 방법이 있잖아요. 이렇게 잡는 방법에 의해서 결국은 신경이 눌려지고, 신경이 눌려짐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통증들이 나타나죠. 새끼손가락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 드랍을 잡았을 때 꼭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두세 개 정도가 아프다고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위가 또 우리가 통증이 오는 부위인데, 자, 그러면 원인은 어떤 원인들이 이 손목과 이 손바닥의 저림 현상의 원인일까? 원인은 첫 번째는 일단 안장과 핸들이 너무 멀다. 안장과 핸들이 멀게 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top tube가 길거나 아니면 스템이 길거나, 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레바 세팅을 좀 앞으로 해서 얘가 좀 멀어지거나 이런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두 번째는 이 레바의 세팅을 잘못했을 때 이 레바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밀려 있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밀려 있거나 이랬을 때 이 손목이 정렬이 되지 않고 꺾임 현상이 있을 때 나타납니다. 안장 세팅이 잘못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안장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냐면 반드시 수평으로 세팅하는 게 맞습니다. 안장이 좀 안장통 때문에 이 안장 코를 앞쪽 살짝 기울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미끄러진 현상 때문에 체중이 핸들로 쏠릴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이제 손목에 통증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리고 라이딩 포지션에 대한 문제인데요. 라이딩 포지션이 너무 핸들 쪽으로 이렇게 허리를 쭉 펴서 이 자전거를 타다 보면 아무래도 무게가 좀 많이 실리겠죠. 그리고 또 등을 완전히 이렇게 쭉 뭐라 해야 되나, 일자 등 좀 쭉 펴진, 좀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펴서 라이딩 하는 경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 이제 페달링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지 않은데, 페달링이 저는 확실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페달링이 이렇게 누르는 페달링 위주로 하다 보면, 또 혹은 당기는 페달링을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손목 저림 현상이 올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원인 중에 하나는 유연성 부족에서 옵니다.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체력이 있잖아요. 뭐 지구력, 뭐 근력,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체력이 있는데, 유연성도 체력의 요인 중에 하나인데, 유연성은 재밌는 것이 나이가 들어도 그 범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체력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 근력이나 근지구력은 이게 나이가 중년 이후로 넘어가면 이게 좋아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유연성은 언제든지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손목 통증이 오는 원인 중에 하나가 유연성 부족인데, 유연성이 부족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핸들 잡으려고 할 때 좀 유연하신 분들은 몸을 충분히 접어서 이 핸들을 잡을 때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는데, 유연성이 부족한 문제 앞으로 쏟아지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연성 부족도 우리가 손목 저림의 원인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첫 번째는 이제 핸들과의 거리가 멀 때 줄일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면 첫 번째로 레버를 살짝 들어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스템의 각도, 우리가 이제 스템이 붙어 있잖아요. 스템의 각도를 바꿔줘야 되는데 대부분 스템은 하향 방향으로 스템이 꽂혀 있어요. 그래서 스템을 뒤집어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향 6도인 경우에 뒤집어 쓰면 상향 6도가 되는 거죠. 결국은 몇 도의 이 들림 현상을 볼 수 있냐면 12도 정도의 들림 현상을 볼 수 있겠죠. 만약 6도의 스템이라고 하면 하고, 그 다음에 steerer tube에 꽂혀 있는 스페이서들을 좀 올려서 전체적으로 허리 각도를 조금 세워서 체중을 안장 쪽으로 좀 이렇게 실어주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가끔 이제 스템이 너무 긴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도 top tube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잖아요. 프레임이 커버리면 결국은 이 스템도 길어지고, 그래서 스템을 좀 줄이는 방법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 핸들과 이 안장과의 거리가 너무 멀다고 해서 가장 우리가 손쉽게 손댈 수 있는 게 뭐냐면 안장이잖아요. 안장 앞으로 당겨버리는 그런 것의 시도는 일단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것은 뭔가 좀 전문가의 소견이 필요하고, 제 지난 영상에도 있는 것처럼 KOPS에 대한 문제를 좀 고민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섣불리 앞으로 당겨 놓으면 라이딩의 효율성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좀 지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딩 자세에 대한 문제인데요. 지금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 가지 자세가 있잖아요. 그 앉아있는 자세에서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등을 둥글게 말고 손만 가볍게 핸들에다 얹어 놓는다. 그래서 제가 보통 이 라이더들한테 해드리는 얘기는 뭐냐면 안장에 8, 핸들에 2 라고 말씀드려요. 네, 안장에 체중을 다 실어주면 좋습니다. 근데 페달링을 하다 보면 그게 쉽지 않지 않느냐고 얘기를 하죠. 그럼 페달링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저는 페달링을 할 때 페달을 밟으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예, 어떻게 얘기하냐면 뒤꿈치를 밀어내라. 그러니까 뒤꿈치를 누르는 페달링을 좀 해보세요. 좀 달라질 겁니다. 이게 좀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한번 시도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뒤꿈치를 밀어내면 핸들을 이렇게 누르는 자세가 아니라 살짝 핸들을 당겨내는 듯한 느낌의 그런 페달링이 나올 수가 있어요. 특히 uphill에서는 여러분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핸들을 살짝 살짝 당기면서 페달링을 해요. 평지에서도 비슷한 방법으로 페달링을 하면 이 손목 저림 현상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지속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 유연성 운동이 좀 필요합니다. 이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을 자전거로만 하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요새는 뭐 홈 트레이닝이 아주 유행이더라고요. 가정에서 해볼 수 있는 코어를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과 유연성 운동을 번갈아 가면서 자주자주 해주시다 보면 이 벌써 자전거에 올라섰을 때 뭡니까? 이 체중이 핸들로 쏠려지지 않도록 몸이 받쳐주겠죠. 그러면서 손목 저림 현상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그림 보실까요? 그림 보시면 어때요? 참 핸들도 다양하죠. 다양하고 잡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핸들을 잡을 때 우리가 여기만 잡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여기만 잡고 타는 것도 아니고 여기만 잡고 타는 것도 아니잖아요. 핸들을 잡을 때 다양한 포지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라이딩을 할 때는 다양한 핸들 그립 방식을 채택을 해서 좀 변형을 잠깐 주면서 손목의 부담을 좀 줄여주십사 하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보통 쉬는 시간에 이렇게 라이딩을 뭐 하루 종일 하는 건 아니잖아요. 한두 시간 타고 또 한 쉬었다가 또 타고 쉬고 타고 쉬고 하잖아요. 쉴 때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보이는 것처럼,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 손목에 지나다니는 신경과 또 혈관과 인대와 근육들을 좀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너무 오래 타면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지만 그런 풀어주는 활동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보통 이렇게 손목에 저림이 오는 그런 이유들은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를 타실 때 오는 손목 저림 현상의 원인과 또 그 어디가 아픈지 그 위치와 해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